자, 제가 뭐지? 그 초코빵을 일부러 올렸, 일부러, 제가 일 부에서 말한 것, 말한 것처럼 지금 옆방에서 저희 친구랑 애기가 놀고 있어가지고 시끄러우시면 죄송해요. 그 다음에 초빵, 초코빵을, 아이고, 여기까지 만들어놨어요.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면 되거든요. 네, 슈가 파우더를 뿌리면 이렇게 돼요. 이제 슈가 파우더를 좀 더 많이 뿌리려고 했는데 맛없어 보여가지고 이만큼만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접시를 만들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접시를 천사 점토를 이만큼만 뜯어주시면 돼요. 어차피 뭐 많이 할 것도 아니니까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줘요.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어차피 접시는 흰색이 제일 예쁘니까. 네, 이렇게 동그라미 <laughs> 잠시만요. 네, 동그라미를 만들어주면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이게 되게 이상한 모양이 나올 수도 있어서 되게 굳거나 굳거나 막 갈라지거나 색깔이 이상하면 이상하니, 색깔이 이상하거나 그러면 망치니까 그거를 좀 주의를 해주시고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다음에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음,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었죠. 만든 다음에 음, 뭐로 누를까요? 음, 누를 게 없어요. 아, 이거 누를게요. 제가 이거 누르는 그걸 사용하거든요. 이 밑에 칸으로 여기 위에를 올려주시고 이게 빵을 밑에다 놓고 위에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잖아요. 아이고. 그러면 이렇게 빵 위에다가, 아이고, 빵 위에 올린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그럼 빵이 덮일 정도로만 이렇게 해주시면, 만약에 이렇게 올린다고 싶으면 너무 크죠? <laughs> 다시 만들어야 돼요. 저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참을성 없는 분이 이렇게 만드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이렇게 더 동그랗게 만들어냈는데 이게 좀 제가 손에다가 뭐 발라가지고 이런가, 그런가? 좀 이상하네요. 네, 다시. 아이고, 동생 온다.
이렇게 위에 올린 다음에 이렇게 다시 꼭 올려, 이렇게 올려보고. 근데 제가 사용하긴 하는데 접시를 만, 만들어서 올게요. 아니, 만드는 과정 보여드릴까요? 아니, 보여드려도 되긴 하는데 잠시만요. 네, 저는 이렇게 접시를 만드는 이거를 갖고 다니거든요. 이게 초코빵은 일단 옆에다 치워두시고 잠시만요. 네, 저는 이걸로 접시를 만드는데 으아! 네, 무슨 모양으로 만들까요? 잠시만요. 친구한테 물어보고 올게요. 뭘로 할까? 이걸로. 이게 제일 예쁘던데. 응. 네, 맨날 이걸로 사용하긴 한데. 별, 이거 초코빵에는 이게 제일 낫겠다, 그지? 네, 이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날카롭고 여기는 뭉툭하거든요. 하, 이거를 얘도 같이 합쳐서 동그랗게 만든 다음 핀 다음에 찍으세요. 뭔지? 괜찮아. 근데 먼지 있으면 안 이쁘단 말이야. 여기 제일 깨끗한 부분에다가요. 누를게요. 딱 하고 누르면 돼요. 제가 맨날 이렇게 접시를 만들었는데 덥지? 이쁘지? 원래 이렇게 찍고 이렇게 겉에만 빼야 되는데 급해가지고 확 뺐네요. 네, 남은 천사점토는 버리고요. 네, 이렇게 접시... 아! 망쳤다, 망쳤다. 아니야, 망쳤어. 단단히 망쳤어. 다시 섞을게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너무 실수를 많이 하는 편이라. 근데 제 친구는 안 하거든요. 제 친구는 무슨 되게 되게 이쁜 파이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맨날 안 말리고 책상 위에다가 올려놓는데 지 팔꿈치로 그거를 찌부를 시켜가지고 다시를, 다시 만들고 또 찌부 시키고 다시 만들고 해가지고 에휴.
네, 다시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꾹 누른 다음에. 근데 진짜 그거 이쁘다. 어, 이거 뭐. 눈. 가자. 아, 이거 떼는 게 문제인데, 잠시만요. 이렇게 떼지나? 어, 떼진다. 나이스! 떨어졌다. 어. 아, 됐다. <gasps> 네, 접시는 이쪽 면으로 사용할 거예요. 근데 초코빵이 이만해가지고 좀 꾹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모양은 별로 변하지가 않고요. 초코빵을 여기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이거 이쁘지? 봐봐. 아이고. 여기 위에도 올리면 이쁠 것 같아. 아, 쿵하지 마, 제발. 여기 십 층이거든? 니네처럼 그렇게 낮은 오 층이 아니야. <laughs> 어? 니 오 층이야. 아, 진짜? 아, 심지어가 오 층이구나. 아닌데? 괜찮아. 못 들었을 거야. 미안해. 네, 접시를 만들려면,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쉣. 알겠어. 네 말 필요 없다며. 아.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야. 아니다. 나 이거 필요했어. 접시는 당연히 이 색. 네, 이 색 뭐지? 하늘색으로, 하늘색으로 먼저, 아이고. 이거를 한 다음에 이렇게 찌끔 차주세요. <gasps> 색깔 와 이러노? 괜찮아. 네. 뭐지? 동영상보다는 꽤 진해요.
네, 이러, 이런 식으로 여기를 찍어줄 거예요. 찍는 거는 미니어처에 별로 상관이 없으니까 찍고 올게요. 네, 이렇게 접시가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 위에 초코빵을 올려줄 건데 이게 목공풀로 얇은 부분으로 초코빵 밑에를 안 튀어나올 정도만 하면 되니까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잘못될까봐 너무 떨리네요. 붙이고 올게요. 네, 이렇게 초코빵이 완성이 됐어요. 네, 접시도 이렇게 예쁘게 됐고요. 네, 미니핀 많이 사랑해주시고 음, 다음에는 뭘 만들까요? 뭐 만들까? 아! 아니다. 아! 아니다. 아! 아니다. 아! 아! 제가요, 지금 막 주문한 밀리오레 고퀄 토핑이 이제 막 도착을 하려고 해요. 근데 되게 조금 시켜가지고 <laughs> 뭐라고 하시지는 마시고요. 네. 다음에는 그걸 올릴게요. 네. 토핑. 아, <laughs> 시, 뭐지? 시킨 게 아니라 엄마한테 시킨 거거든요. 밀리오레 그거 토핑을 좀 사달라고 쫄랐더니 엄마가 직접 지금 동대문을 가가지고 사오, 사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열두 시에 도착할 거라고 엄마가 하시긴 하는데 그때까지 자고 있으니까 내일, 내일 학교 끝나고 음, 그쯤에 한번 찍겠습니다. 네, 토핑 소개는 나중, 아니, 다음에 찍겠고요. 네, 초코빵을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핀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제발. 이렇게 이쁜 것도 만들고, 이거 핫케이크거든요. 이렇게 이쁜 것도 만들고, 마카롱도 만들고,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제가. 허니브레드랑 막 떡볶이랑 컵케이크, 쉣. 컵케이크랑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의 노력 좀 알려주시고요. 네, 다음에 밀리오레 그 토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